안녕하세요, 쿠선장입니다. 9월 24일 분할 매수 17일차 됐고요. 10만원씩 분할 매수 17일차 됐고, 비트코인, 이더리움, 솔라나, 도지 이제 흐름을 보고 있는데, 우선 이더리움이 가장 많이 수익률을 주는 상태입니다. 수익률을 주고 있는 상태고, 그 다음에 솔라나, 그 다음엔 비트. 도지는 제가 평단을 높게 잡아서 그런지 수익률이 별로예요. 보니까. 그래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우선 비트코인 시황부터 일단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여기 52K부터 시작됐던 파동이 지금 이제 여기서 삼각형을 마무리된 것 같아요. 여기서 보면 64.8, 64.8에서 또 이제 여기 void를 완전히 못 시켰어요. 못 시켰기 때문에 조금 눌러준 상태에서 이제 이따가 횡보해 나가다가 나아갈 것으로 생각됩니다. 지금은 계속 단기적인 조정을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. 62.8을 지지했던 거를 무너뜨리러 가는 지금 추세거든요. 뭐 4시간 봉도 그렇고 뭐 12시간 봉도 보면은 지표도 지금 밑으로 깨러 가는 지표이기 때문에 우선 이게 수렴이 끝나고 지표가 다시 일단 이 데드 크로스가 일어난 이후에 캔들과 가격 움직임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 유튜브에 남겨주셨던 분 있는데, 니어는 이제 고정저항 6,900원에 왔기 때문에 또 이게 부딪힐 수도 있거든요. 아니면 한 파동 더 갔다가 7,100원이나, 여기 전고점 보이시죠? 지금 여기서 계속 막히고 있거든요. 6,900원. 아마 이걸 조금 뚫고 내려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6,900원은 고정저항이기 때문에 이때부터 매도를 좀 해 놓으시고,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은, 장기적으로 이제 보신 분들은 뭐 평단가 5,500원대 뭐 이러신 분들은 좀 홀딩해 나가서 움직임을 봐도 되겠죠. 그 다음 이제 제가 들어갈 코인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